열두째 해 어느 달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뉘었도다. 거기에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에돔 곧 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본문으로 남유다 주변 국가들의 심판의 내용이 마무리됩니다. 이십오 장부터 모압, 암몬, 블레셋, 두로, 앗수르, 애굽 등의 이방 국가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이 이어져 왔죠. 오늘 본문은 애굽의 심판의 마지막이면서 이방 국가들의 심판에 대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라고 하시며 애굽의 멸망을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러지며 함께 누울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십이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그곳에는 앗수르를 비롯한 과거 찬란한 영광을 누렸던 나라들이 이미 엎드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애굽과 앗수르는 고대 중동 지역의 패권을 차지했던 강대국들이었습니다. 좋은 환경과 강한 힘을 바탕으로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기 시작했죠. 애굽과 앗수르가 보여줬던 모습이 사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좋은 환경에서 강한 힘을 갖고 싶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그런 욕심이 얼마나 헛되고 허망한 것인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무덤입니다. 그 무덤이 사방에 있고 그 무리가 그 무덤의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라고 하죠. 과거에 그토록 영광을 누렸던 애굽과 앗수르, 또 그들과 동맹을 맺었던 나라들이 어떠한 결말을 맺는지 무덤이란 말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이 그저 무덤으로 결론 지어질 헛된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을 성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혹시 무덤과 같은 헛되고 허망한 것을 향하고 있진 않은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헛된 결론을 경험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무덤에까지 내려가신 것이죠. 말씀을 통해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위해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더 이상 헛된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길 바랍니다. 목회를 하는 저도 이 땅의 영광만을 추구하다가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무덤에 내려가 던져지는 심판을 당할 수도 있다는 긴장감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영광을 나타내고 싶은 마음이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특별한 자가 되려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특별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미 주님의 사랑으로 특별한 존재이지만 말씀을 늘 붙잡고 말씀대로 살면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보시기에 특별한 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방 국가들의 심판이 나에 대한 내용이 되지 않도록 부지런히 말씀을 묵상하며 나를 돌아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방 국가들의 결말을 보며 세상의 헛된 영광을 부러워하거나 쫓지 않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과 구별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세상에서 인정받고 특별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말씀을 통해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특별한 모습을 가지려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면 앗수르와 애굽이 추구했던 세상에서 특별해지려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닌 세상에서 특별해지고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주님 회개합니다. 그 결말이 바로 무덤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세상이 헛되고 또 허망한 것을 쫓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이 무엇이며 그 길을 걷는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생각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무덤에까지 내려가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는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의 심판의 내용을 보며 나 역시 그러한 심판의 길을 걷지 않도록 경각심을 가지고 긴장감을 가지며 깨어있기에 힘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